25분 출발하는 8903편 제주행 항공기에 탑승 곧 마감될 예정입니다.
부산 도착. 카페 가는 길. 사장님 어디 계세요?
Where are you?
우리가 뭐 하고 있죠?
네, 빵 기다리고 있는데 영업장이 열질 않네요.
<laughs> 10시 오픈이라고 해서 왔는데.
영업은 시간이 <laughs> 부산 갈매기.
생명이다. 뭐 찾아?
안경.
아. 레몬 파운드 케이크 하고 아메리카노 2잔. 배고파.
약간 저 예쁘다.
그치, 예쁘게 나왔네.
그러네.
이제 오리고기를 먹으러 갑니다.
고고. 고고.
고고. 할매집이 안 열었어.
아니, 안 돼.
왜? 왜 그렇게 앉아서 뭐지? 서서 경건하게 오리를 굽는 거야?
먹어보면 알걸?
네, 감사합니다. 볶음밥, Korean dessert. 선글라스를 처음 사신 박지희 씨. <laughs>
갑시다.
차정원 씨 아니세요?
맞습니다.
황토
매미 소리가 너무 우리 동네에선 짜증났는데 또 여기서 보니까 또 부산 매미는 좋네.
어.
야, 이거 황토다.
와. 황토래, 어. 이 전구 치우고 싶다.
어?
전구.
정부? 항상 우리의 <laughs> 할 게 없어.
어. 생각이 들어, 갑자기.
뭔가
<laughs> 아, 웃겨.
야, 머리 이미 떡져.
그치? 바다로 갑니다. 뭐로?
저희
어?
안전합니다. <laughs> 약간 해수욕은 못하니까.
못하니깐. 아, 나 점프해서 저기로 넘어가고 싶다. 그치?
내가 업어줄 수도 없어.
<laughs>
니 여기 스크래치나. 새우, 새우, 새우.
그니까, 보이는데 놓쳤어.
뭐야, 뭐야? 아, 여기 있잖아. 잠깐.
저기다, 저기다, 저기, 저기다, 저기, 여기, 여기 두 마리.
어디, 어디, 어디? 잠깐. 어디지? 결국 그녀는 못 들어왔다고 한다.
바닷물을 즐기고 싶다.
근데 이러면 위장한다고 죽은 척.
들어가지 않아?
죽은 척 할 거야. 으이, 무서워. 야, 여기 되게 뭐 많은가 봐. 찾아봐 또. 조용히 있으면은
지금 안 움직이냐, 이 친구야.
얘가 사진 찍을 줄 모르네. 여기 움직이는 애 하나 있잖아. 뭐야?
아니, 여기는 안 보여. 생태 보고서.
움직이는데 색.
징그러워. 어우, 징그러워.
우와, 신기하다.
야, 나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야, 이거 뭐야?
너무 징그러워. 너 침 흘렸어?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맛있겠네.
어?
아까보다 사람 같다. 나 진짜 까맣다.
너가 계속 창 안쪽에 안 있네.
맞아.
그치?
그래서 그런가?
응.
좀 히트해주고.
어.
이런 거 되게 저렴하다.
그러게. 괜찮은데, 가격이?
응. 코스가 주황색이네.
예쁘다.
코스모스 아니다?
아니야?
어.
어떻게 알아?
잎을 보면 알지. 어, 야.
어?
미슐랭 2스타 레스토랑. 약간
응. 약간
아, 지금 자신감 없는데. <laughs>
10% 정도.
이런.
바다가 무서운데?
어, 야, 진짜. 아, 근데, 아, 이 색깔이 안 담긴다. 뭔가 햇빛이랑 야, 저거 예쁘다.
그렇지 뭐. 야경 투어.
받아 먹어야 되나? 아, 야. 아, 이거 노래야? 아, 야, 어떡해.
너무 좋아?
부산 오면 이거 꼭 해야겠다.
그치, 추천 코스로 지정하자.
진짜 무조건 원픽.
야, 진짜 대박이다.
바람 봐, 미쳤다. 야, 이거 왜 안 타냐, 사람들. <laughs> 훈계까지 이제.
찍은 게 없잖아. 숙소 view 엄청남.
우리 이제 나갈 일 없지?
응.
아, 진짜 신기하네. 와. 자취방에는 TV 사기 귀찮으니까 이런 거 하면 되겠다.
그치?
응.
맞아. 그리고 친구들 불러서 파티도 많이 하니까.
<laughs> 아, 이걸 보여줘야지.
<laughs> 아니, 너가 그러고 있는 게 웃긴 건데?
노트북 원래 이거.
지희랑 저녁에 와인 한잔 하기로 했어요. 플레이팅 끝!
저작권상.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 동영상이야?
응. 집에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가볼게요. 체크아웃.
방 되게 예쁘다.
요트 경기장.
요트 경기장이래.
우와.
아, 흔들어야 돼?
파리 아니냐, 이거.
이렇게 흔들래.
짜파게티 같아.
보고 있습니까?
Yes. 여기는
돈 많이 주지 말라니까.
대박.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얘. 우와. 이게 진짜 많아.
어떻게 저렇게 큰 이건 기적적인 거야.
보고 있어. 대박.
넌 나한테 안 해줬고. 이게 아니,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대박.
아이고, 이쁘나. 어떡해.
부산 여행의 한식.
이것이다.
어. 여기는 흰여울길 터널입니다. 더워. 땀나. 와, 바다다. 오늘 같은 날씨는 진짜 바다가 필요한 날이다, 그치? 여기는 물기가 아예 없으니까 갯강구도 없겠지?
아, 시원해. 야, 물이 안 차가워.
응. 어.
이게 익었나 봐. 동영상입니다.
시원해.
<laughs> 야, 말도 해줘. 때만 있으면 나
해수요? 진짜. 우와. 봐봐.
너무 예쁘지? 서연아, 여기 좀 봐봐. <laughs> 아, 그 부채 뭐야? 자, 갑니다. 따란. 지친 서연이 버스를 기다린다. 버스. 버스가 아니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다 먹어.
안녕. 부산 안녕.
다른 남자.